예, 오늘 저희 개혁신당 신년 하례회를 시작으로 이제 공식 활동을 시작하는데요. 오늘 많은 출마자들과 함께 이렇게 첫 행사를 성공적으로 치르게 돼서 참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개혁신당의 방향성이라고 하는 것을 지금 저희가 확립하기 위해서 어, 창준위 내에서 아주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곧 언론인들께 그리고 국민들께 저희의 활동 상황을 더 상세한, 상세하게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질문 있으시면?
허은아 의원, 아까도 천하람 위원장께는 여쭤봤는데 오늘 안 오셨는데 혹시 어떤 논의가 되고 있는
네. 네. 예. 어, 아무래도 저희가 개혁적인 새로운 정치를 하겠다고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허은아 의원께도, 허은아 의원은 항상 저희와 함께하고 계시고, 그렇지만은 절대 오해 살 만한 행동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렸습니다. 그래서 허은아 의원은 본인이 필요한 방식으로 그리고 필요한 어, 일들을 하고 난 뒤에 어, 합류하는 일정으로 저희와 얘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리 멀지 않을 겁니다. 예. 어, 근데 뭐 제가 허은아 의원을 대신해서 말하는 건 적절하지 않기 때문에 아주 특정해서 뭐 날짜나 이런 걸 밝히지 않겠지만은 합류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예.
허은아 의원님 외에도 혹시 국민의힘에서 합류 의사를 밝히신 분이라거나 의사가 있으신 분,
어, 사실 한 달 전이랑 지금 상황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한 달 전쯤만 하더라도 저에게 진짜 창당을 할 것이냐 여쭤보는 분들도 있었고, 그리고 과연 그러면은 국민의힘에서 내부 개혁이 불가능하겠냐라고 묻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사실 오히려 비상 상황을 선포하고 비상대책위원회가 출범했지만은 각종 신년 여론조사에서 보이듯이 어떤 반전도 일어나지 않고 있고, 오히려 특검법이나 이런 것에 대해서 어, 맥이 빠진 대응을 계속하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더더욱 이제 새로운 세력에 대한 기대감이 어, 국민의힘에 잔류하는 분들 사이에서도 커지고 있다. 그래서 허, 그, 천하람 위원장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정말 어, 마음 같아서는 저희 핸드폰 통화 목록을 보여주고 싶은 마음입니다. <laughs> 근데 어쨌든 어, 민주당 내에서 이제 움직이는 분들도 그렇고 국민의힘 내에서 움직이는 분들도 그렇고 각자의 정치적 일정에 따라 가지고 어, 차근차근 합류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이제 야권에서도 신당 창당, 창당 움직임이 계속되고 있는데 혹시 뭐 이렇게 최근에 연락을 많이 하시고 계신 분이라던가 이렇게 가능성에 대해서 좀.
네. 어, 사실 지금 신당 창당을 획책하시는 분들의 공통점이 있다면은 각 당에서 어, 바른 소리를 하다가 어, 어찌 보면은 정치적으로 덩어리가 큰 사람들이 그 의견을 묵살하고, 그래서 정치적 공간이 사라지신 분들이 각자의 위치에 창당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저는 공통분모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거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을 만들기 위한 여러 가지 노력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 어, 저는 제가 뭐 국민의힘에서도 제가 당대표를 지냈지만은 그 전에 바른정당과 바른미래당, 새로운 보수당에서 어, 활동했던 이력도 있기 때문에 이런 당들이 성공하기 위해서 해야 되는 것, 그리고 실패하지 않기 위해서 하면 안 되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보시기에 너무 느리지 않게, 또 반대로 너무 성급하지 않게 각 단계별로 일을 추진해 가겠습니다.
대표님, 그 특히 이낙연 총리도 이제 창당하겠다는 결심이 좀 굳혔다는 얘기가 있는데요.
예. 네.
좀 이낙연 총리하고 만나시거나 이렇게 소통하고 계신 부분 있는지
뭐 모든 세력과 사실상 대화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잘 아, 국민들께서 잘 아시는 것처럼 이낙연 총리와 저는 살아온 궤적과 그리고 지금까지 가져왔던 지향점이 어, 어떤지를 아직까지 서로 나누어 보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시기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다만 세력 간의 연대나 이런 것들은 당장 오늘 이 자리에 모이신 분들과도 논의를 해야 되는 것이고, 무엇보다도 시민들이 동의하는 방향으로서의 연대가 이루어져야지만이 그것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 서두르지 않을 생각이고, 어, 다만 제게 있어가지고 이낙연 총리라는 분은 저와 다른 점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저와 또 성품이 다른 분이기 때문에 어, 상당히 상호 보완적 결합을 할 수 있는 대상이다라는 기대감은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냥 그 국민의힘 비대위 출범하자마자 어쨌든 그 민경욱 위원이 이제 과거 발언 관련해가지고 사과하고 이렇게 사퇴를 했는데 민주당에서는 검증이 부족했던 거 아니라는 비판도 나오고 하는데 좀 어떻게 보세요?
예. 사실 어, 한동훈 위원장이 그 비대위원들을 하나하나 제대로 알고 선임하진 않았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제가 당대표 할 때는 어, 당 가까이에 오지 못했던 분들이 결국에는 개혁보수 세력이 당을 이탈하고 난 다음부터 또다시 당을 자유한국당으로 만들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것은 명징해 보입니다. 우리가 그냥 속된 말로 편하게 이야기하자면은 이천이십일 년으로 시계를 되돌려보면은 국민의힘 빼기, 김종인 빼기, 이준석 정도 하면은 아마 자유한국당 정도가 남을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자유한국당 정도의 어, 스탠스를 가지고 어느 정도의 어, 국민적 소구력을 가질 수 있는지는 저도 관심을 갖고 지켜보겠습니다.
그 민경욱 의원, 민경욱 위원 사태 관련해가지고 이 새로운 개혁 신당에 뭐 인선 절차에서 뭐 영향을 줬다거나 아니면 앞으로의 인선에 영향을 좀 준다면 좀 어떤 방향으로?
예. 저는 보수 정당이 과거의 엘리트성을 상실하고 결국에는 조직과 자금력은 종교 집단에 의지하고, 그리고 기성의 언론과의 접촉은 하지 않고 오히려 국민을 대신해서 언론인들이 하는 질문에도 답하지 않고 도망가는 문화 속에서 유튜브로 일부 세력에 소구하는 그런 메시지를 발산하던 사람들을 정당에 끌어들이는 것, 이 자체가 아주 큰 문제라 보고요. 반대로 제가 지금까지 정치하면서 그런 움직임과는 아주 거리를 멀게 가져오고, 항상 저는 오히려 어, 언론에서 던지는 질문에 성실하게 답해오고 있기 때문에 그런 언론관이나 아니면은 시민들의 질문에 답하는 매너에 있어서도 아주 극명한 대비를 보여줄 것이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관련해서 그러면 자격심사 그때 도입하셨던 피피에이티도 이번 신당에서도 도입.
네. 피피에이티는 사실 거대 정당에서 시도할 수 있는 제도 중에 하나일 겁니다. 그래서 피피에이티 같은 경우에는 일제고사의 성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준비에 많은 자금과 그리고 인력이 소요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총선 과정에서는 현실적으로 피피에이티를 준비할 시간이 없다라고 생각하지만, 그래서 저는 지금 창준위 내에서 논의하고 있는 것이 그것을 대체할 수 있는 공론조사라든지 공론 패널 방식으로 조사를 하는 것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어, 절대 시민의 의사가 빠지지 않는 그런 형태의 공천 방식을 구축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아까 전에 시민이라는 표현을 쓰셨는데 한동훈 비대위원장도 국민시민이라는 표현을 쓰셨더라고요.
네. 네. 네.
의미가 있을까요?
저는 원래 제가 당대표 할 때도 시민이라는 표현을 자주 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아마 어, 원래 우리가 황국시민에서 유래했다고 보통 알려져 있는 국민이라는 단어가 사실 국민학교라는 이름이 폐지되면서부터 국민이라는 용어의 어, 역사적 의미에 대해 가지고 어, 뭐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도 그런 부분에 공감하고, 저는 오히려 권리와 의무를 가진 시민으로서의 정치 주체가 어, 정치에 많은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그런 용어를 즐겨 쓰고 있는 것이고, 어, 한동훈 위원장이 동료 시민이라는 표현을 계속 쓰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어, 시민이라는 용어를 쓰는 사람들의 의지가 그런 전체주의와 그리고 일방주의적 색채가 강한 국민이라는 단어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의도라면은 단어를 쓰는 것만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의 하수인처럼 행동하고 그리고 정말 전체주의와 일방주의를 대변하는 모습으로 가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원래 멋들어지게 용어 하나 쓴다고 해서 세상이 바뀌는 게 아닙니다. 네, 저는 결국에는 그에 맞게 정치를 하고 그에 맞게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생각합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아, 또 마지막으로 그 공관위원장도 지금 준비, 공관위 꾸리는 걸 준비 중이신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언론이.
우선 공천 방식에 대한 고민을 제가 먼저 하고 있고요. 그래서 사실 그 고민이 끝나게 되면 그것을 가장 구현하기 적합한 분을 저희가 공관위원장으로 모시려고 하고 있고, 저는 특히나 이번 저희 어, 공천에 있어가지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음모론자들을 배제하는 것이다. 저는 그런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지금 어, 저는 미국 정치에서도 사실 음모론자들이 정치의 한복판에 들어오게 되면서 정치가 천박해졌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제가 사실 제보받은 것도 있지만 국민의힘의 비대위원으로 선임된 분들이 다 에스엔에스를 닫아가지고 어, 과거 이력들이나 과거 생각들이 노출되지 않지만은 상당한 음모론을 추종하는 분들이 지금 이제 정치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저는 적어도 어, 신당에서는 생각의 다름은 용납할 수 있으나 음모론은 용납할 수 없다라는 원칙 속에서 공천할 것이고, 그러면 공천위원장 같은 경우에도 삶의 궤적에서 논리성과 합리성의 영역을 벗어나지 않는 분들이 아마 그런 역할을 하지 않을까, 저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신 분들은 어떤 기준으로 뽑으신 건가요?
그 저희가 이미 벌써 한 몇 주 전부터 그 조직본부를 꾸려서 저희가 실제로 지역구 후보로 출마하실 수 있을 만한 분들을 저희가 잘 추려봤습니다. 물론 지원해주신 많은 분들 전부 다 출마하실 수 있는 역량을 갖고 있지만은 과거의 공직선거 출마 경험이라든지 아니면 뭐 리더십의 포지션에서 활동해보신 분들이 아무래도 우선은 더 적합하지 않을까라는 판단 기준에 따라서 저희가 추려봤고요. 아마 제가 지난번에 언론에 공개한 것처럼 지금 단계에서도 저희가 봤을 때 뭐 거대 양당의 출마자들의 못지않는 이력과 그런 어떤 경력을 가진 분들이 한 칠십, 팔십 분 정도는 지금 모여 계신 것 같다. 그리고 이 숫자가 나날이 확대되는 상황이고, 특히 제가 고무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어, 양당에서 결국엔 도구처럼 활용되던 어, 젊은 어, 정치인들의 문의와 참여가 늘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마 그래서 저희가 그분들을 어떤 단위로 묶어가지고 이제 공개하게 될 텐데요. 아마 그러다 보면은 방송에서 얼굴을 보신 분이나 아니면은 또 이력을, 활동 이력을 알고 있는 분들이 조금씩 이제 보이시기 시작할 겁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아마 저는 대통령께서 이제 선거를 앞두고 아무것도 더 이상 할 게 없다 생각하시면 대국민 사과를 아마 거하게 하실 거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대표인가요?
근데 별 효과는, 아, 속된 말로 똥줄이 탈 때 하겠죠.
날짜를 찍어주시면.
무슨 날짜 예측에도 항상 더 빠르게 움직이세요, 대통령. 저는 한 십이월쯤에 고생할 줄 알았는데 시월 달부터 고생을 사서 하시고 강서보궐선거 해가지고 그래서 예측하는 게 의미가 크게 없습니다.
종영한테 똥줄이 뭐야 진짜.
예.